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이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이 여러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했느니라 말씀을 김병건 목사님이 말씀을 잘 전해주셨습니다. 우리 지금 찬양 부른 대로 갈 길을 밝히 보이시는 겁니다. 우리가 포천교회 오려면 내비게이션 틀으면 딱 찾아와요. 내비게이션. 하나님 말씀의 진리의 말씀을 들어가면 우리는 찾아갈 수 있어요.
아멘.
진리는 지금 말씀이고요. 말씀은 하나님이에요. 예.
아멘.
가끔가다 하나님을 보여달라 그러면 말씀을 알려주면 돼요. 말씀. 그게 하나님이셔요.
아멘. 아멘.
예, 그래서 우리는 오늘 3절에 보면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을 듭시다. 합니다. 주의 말씀 듣는 게 최고죠.
아멘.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로다.
아멘. 아멘.
들으니까 진리가 나온 거지 안 들으면 진리가 안 돼.
아멘.
그죠?
아멘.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게를 여러분 바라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헌금에 더해서 기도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저희들이 말씀을 통해 어두운 가운데 있던 우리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의 큰 빛을 다시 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마음을 돌이키고 회개함으로 천국의 백성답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 삶 속에 여전히 남아있는 죄와 습관을 끊고 말씀과 성령 안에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번에 한 주간도 우리의 말과 행동이 주님의 빛을 전하는 통로가 되게 하시고 만나는 이들에게 복음의 기쁨을 나누게 하옵소서.
아멘.
말씀에 감사해서 정성껏 드린 예물을 하나님께 심습니다. 아버지여, 세상에서도 저희들이 받을 수 있는 축복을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은 김병건 목사님 1부로 끝나고 2부에는 우리 마태복음 4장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는 걸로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4장의 말씀은 우리 주보를 뒤에를 보면은 8월 설교 준비 설교 순서 뒤에 보면은 밑에 보면은 성경의 토론 소그룹 질문인데 1번에는 어둠 속에 있던 나의 모습이 어떤가, 두 번째는 나는 과거 어떤 흑암, 즉 죄, 절망, 혼란, 두려움 가운데 있었는가, 세 번째는 그 어둠 속에서 어떤 것을 의지하며 살았는가, 네 번째는 예수님의 큰 빛을 경험한 순간이 언제였는가, 다섯 번째는 내가 처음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를 깨달았던 경험이 언제였는가, 여섯 번째는 내가 지금 돌이켜야 할 삶의 방향은 방향인데 방향은 무엇인가.
아버지.
회개 열매를 맺기 위해 한 가지 구체적인 실천을 우리가 정하기를 원하며 요 6가지 질문에서 식사를 하고 이후에 할 때 이 중에서 한두 가지를 여러분 선정해서 여러분이 은혜를 받고 또 회개하는 걸 얘기하면 큰 나눔이 되겠습니다.
아멘.
그리고 여러분, 우리는 성경 토크는요, 남을 가리키는 게 아니에요. 가끔 가다 보면 성경 토크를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자꾸 지시하는데 지시 아니에요. 이건 나의 잘못을 회개하고 나의 잘못을 토론하는 것이 남한테 이렇게 하라는 것은 지시입니다. 그래서 토크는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잘했어, 내가 이렇게 잘못했어, 나를 위한 기준을 여러분 토크를 해서 이 방송을 듣는 사람들이 아 맞아, 나도 저렇게 했어, 나도 은혜를 받았어, 내가 잘못했어, 이렇게 우리는 항상 사람을 지시하면 말을 안 듣습니다. 그렇게 돼 막 보통 보면 지시하는 걸로 하는데 지시는 아니에요. 나의 깨달음, 나의 느낌, 나의 발성을 얘기함으로써 우리의 상대가 듣는 사람이 그렇구나, 그렇구나 이렇게 얘기하는 우리 성경 토크 시간입니다.
아멘.
2부에도 성경 토크 시간을 여러분들 많이 참석하시고 들어주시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이제 축도로서 예배를 마치고 주기도말씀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를 이제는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지시고 빛 가운데로 인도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 감화와 교통하심이 오늘 회개와 결단한 모든 성도들과 방송을 듣는 그 가정 위에, 삶의 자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주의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연약하고 부족한 거 회개한 거 용서해 주시고 주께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직 주만을 높이는 믿음의 삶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계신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뜻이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우리들의
죄 다 용서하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아멘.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든 예배를 하나님께 영광을 드렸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